다 함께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86장을 찬양하시겠습니다. 586장입니다. 찬송가 586장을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어느 민족 누구게나 결단할 때 있나니 참과 거짓 싸울 때에 어느 편에 설 건가. 주가 주신 새 목표가 우리 앞에 보이니 빛과 어둠 사이에서 선택하며 살리라. 고상하고 아름답다 진리 편에 서는 일 진리 위해 억압받고 명예이길어도 비겁한 자 물러서나 용감한 자 굳세게 낙심한 자 돌아오는 그날까지 서리라.
순교자의 빛을 따라 주의 뒤를 쫓아서 십자가를 등에 지고 앞만 향해 가리라. 새 시대는 새 사명을 우리에게 주나니 진리 따라 사는 자는 전진하리 언제나. 악이 비록 성하여도 진리 더욱 강하다. 진리 따라 살아갈 때 어려움도 당하리. 우리 가는 그 앞길에 어두운 장막 덮쳐도 하나님이 함께 계셔 항상 지켜 주시리. 아멘. 느헤미야 4장 12절에서 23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느헤미야 4장 12절에서 23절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4장 12절에서 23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그 원수들의 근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도 그 각처에서 와서 10번이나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우리에게로 와야 하리라 하기로 내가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우리의 대적이 우리가 그들의 의도를 눈치챘다 함을 들으니라. 하나님이 그들의 꾀를 폐하셨으므로 우리가 다 성에 돌아와서 각각 일하였는데 그 때로부터 내 수하 사람들의 절반은 일하고 절반은 갑옷을 입고 창과 방패와 활을 가졌고 민장은 유다 온 족속의 뒤에 있었으며 성을 건축하는 자와 짐을 나르는 자는 다 각각 한 손으로 일을 하며 한 손에는 병기를 잡았는데 건축하는 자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건축하며 나팔 부는 자는 내 곁에 섰었느니라. 내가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이르기를 이 공사는 크고 넓음으로 우리가 성에서 떨어져 거리가 먼즉 너희는 어디서든지 나팔 소리를 듣거든 그리로 모여서 우리에게로 나아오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느니라. 우리가 이같이 공사하는데 무리의 절반은 동틀 때부터 별이 나기까지 창을 잡았으며 그때 내가 또 백성에게 말하기를 사람마다 그 종자와 함께 예루살렘 안에서 잘지니 밤에는 우리를 위하여 파수하겠고 낮에는 일하리라 하고 나나 내 형제들이나 종자들이나 나를 따라 파수하는 사람들이나 우리가 다 우리 옷을 벗지 아니하였으며 물을 기르러 갈 때에도 각각 병기를 잡았느니라. 아멘. 성벽 재건의 마음은 어디서 시작이 된 걸까요? 그냥 갑자기 느헤미야가 어느 날 성벽을 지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든 게 아니죠. 2장의 말씀에 보면 분명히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주신 것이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2장 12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하나님의 감동에 따라 이 성벽 재건의 일은 시작이 된 겁니다. 그냥 본인의 갑작스러운 생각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느헤미야에게 주신 감동이 있었다고 성경은 분명히 기록을 하고 있죠. 그러나 그 일에는 많은 방해가 뒤따랐습니다. 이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주 실제적인 위협이 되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 위협과 조롱은요, 참 어려운 일이었을 겁니다. 누군가 우리가 일하는 곁에서 우리를 지켜보고 있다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굉장한 스트레스죠. 내가 일하고 있는데 누가 아무 일도 하지 않지만 내 곁에 서서 내가 일하는 걸 그대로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스트레스입니까? 말하지 않아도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그것이 우리에게 큰 스트레스가 되는데 코앞에 와서 조롱하고 협박하고 그리고 위협한다면 여러분, 이건 말로 할 수 없는 그런 큰 스트레스일 겁니다.
느헤미야는 이 모든 것들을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야 되는 거죠. 어떻게 이 상황들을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까? 먼저는 신앙적인 격려를 통해 해결해 나가는 겁니다. 신앙적으로 그들을 끊임없이 격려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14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아마도 사람들이 거기서 주춤주춤합니다. 그랬을 것 같아요. 지쳐가고 주춤주춤하고. 그러니까 오늘 이 느헤미야가 뭐라고 말합니까? 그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크고 두려우신 그 하나님을 기억해야 한다. 정말 누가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자인지를 기억해야 한다. 신앙적인 격려로 그들을 이끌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두려워해야 될 분은 딱 한 분밖에 없다. 하나님 외에는 없다는 그 신앙적인 격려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가고 있는 거지요. 15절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대적이 우리가 그들의 의도를 눈치챘다 함을 들으니라. 하나님이 그들의 꾀를 폐하셨으므로 우리가 다 성에 돌아와서 각각 일하였는데. 하나님이 그들의 꾀를 폐하셨다. 뭔가 그들의 계획이 수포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오늘 이 느헤미야가 말하기를 하나님이 그들의 꾀를 폐하셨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19절과 20절의 말씀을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이르기를 이 공사는 크고 넓으므로 우리가 성에서 떨어져 거리가 먼즉 너희는 어디서든지 나팔 소리를 듣거든 그리로 모여서 우리에게로 나아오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느니라. 하나님이 우리 위해서 싸우실 거다. 여러분, 그렇게 또 격려합니다. 만약 나팔 소리가 들리거든 함께 모여라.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거다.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싸워주실 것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었던 건요, 그냥 공연한 말이 아니죠. 확신 속에서 나온 말이에요. 그의 그 감동 속에서 나온 말인 겁니다. 하나님이 그 모든 것들을 이루실 거라고 하는 그 감동 속에서 오늘 느헤미야는 신앙적인 확신 가운데서 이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싸우실 거다. 그러니 염려하지 마라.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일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는 일이라면 여러분, 과감하게 담대하게 나아가야 합니다. 주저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춤거릴 필요가 없어요. 신앙적인 권면으로 서로를 격려하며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우리에게 이와 같은 조롱과 핍박의 위기 상황이 닥칠 때 우리에게는 신앙적인 격려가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이건 언제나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일을 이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성벽을 이뤄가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늘 대적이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세워가는 우리에게도 분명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적이 가만히 있지 않겠죠. 우리를 위협하고 때로 조롱하고 우리를 협박할 겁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가 그걸 이겨나갈 수 있는 방법은 신앙적인 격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겁니다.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통해서 그 일을 이루어 가실 겁니다. 공연한 말이 아니죠. 우리가 그동안 경험해온 말이고 우리 일평생의 신앙에 우리의 시간 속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와 은혜를 기억한다면 이건 너무나 당연하고 마땅한 말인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서로를 향해서 신앙적인 격려와 지지를 보내주어야 하는 사람들이, 대적들처럼 똑같이 그건 안 될 거야, 그건 어려운 일이야, 그걸 뭐하라고 하려 해, 이런 말은 여러분 우리가 해서는 안 되죠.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세워나가는 그 일에 신앙적인 격려와 지지를 서로를 향해서 보내줘야 되는 겁니다. 잘 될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 격려는 스스로에게도 할 수 있어요. 강하고 담대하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할 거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얼마든지 우리가 우리 스스로에게 할 수 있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할 거다. 하나님이 이 일을 이루실 거다. 하나님이 싸우실 거다. 하나님이 다 그 모든 것들을 패하실 거다. 염려하지 마라. 이 믿음의 고백으로 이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만약 여러분에게 그러한 일들이 있으시다면, 방해와 대적이 있으시다면 스스로에게 선포하십시오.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할 거다. 강하고 담대하라. 하나님이 싸우신다. 내 주변에 혹시 그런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 그들을 일으켜 세워주십시오. 그들을 격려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실 겁니다. 여러분, 이 한마디가 얼마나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되는지 몰라요. 주변을 둘러보시고 이 하루 혹시나 우리에게 그런 격려와 지지가 필요한 사람이 있다면 그들에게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한다는 그 한마디의 말을 꼭 전하는 그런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 격려와 함께 앞으로 전진해 나가야 되는 겁니다. 조롱과 협박 앞에 굴하지 않고 전진해야 돼요. 이스라엘은 그랬어요. 굴하지 않고 전진했어요. 그래서 한 손에는 쟁기를 잡고 한 손에는 창과 칼을 잡았어요.
두 가지를 한꺼번에 동시에 해나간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그래도 꿋꿋하게 이 두 가지 일을 해나갑니다. 참 대단하죠, 여러분. 16절로 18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때로부터 내 수하 사람들의 절반은 일하고 절반은 갑옷을 입고 창과 방패와 활을 가졌고 민장은 유다 온 족속의 뒤에 있었으며 성을 건축하는 자와 짐을 나르는 자는 다 각각 한 손으로 일을 하며 한 손에는 병기를 잡았는데 건축하는 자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건축하며 나팔 부는 자는 내 곁에 섰었느니라. 한 손으로 일을 하고 한 손에는 병기를 잡았. 두 가지를 한꺼번에 한 거예요. 얼마나 꿋꿋해요. 밤에는 파수하고 낮에는 일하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21절 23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같이 공사하는데 무리의 절반은 동틀 때부터 별이 나기까지 창을 잡았으며 그때에 내가 또 백성에게 말하기를 사람마다 그 종자와 함께 예루살렘 안에서 살지니 밤에는 우리를 위하여 파수하겠고 낮에는 일하리라 하고 나나 내 형제들이나 종자들이나 나를 따라 파수하는 사람들이나 우리가 다 우리의 옷을 벗지 아니하였으며 물을 기르러 갈 때도 각각 병기를 잡았느니라. 밤에는 파수하고 낮에는 일하고 옷을 벗지 않고 끝까지 그 모든 것들을 지켜냈다는 그런 말 아닙니까? 얼마나 고된 일이었을까요? 그럼에도 꿋꿋하게 이 일을 해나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게 됩니다. 흔들림 없이 성벽 재건이라는 목표를 향해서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이스라엘의 모습. 격려만으로 되는 게 아니죠, 여러분. 실행이 뒤따라야 되는 겁니다. 수많은 방해가 있더라도 하나하나의 돌을 쌓아 올려야 성벽이 완성되는 거죠. 입으로 격려하는 것만으로 완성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의 인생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상과 비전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것만으로는 안 되죠. 그 이상과 비전을 이뤄갈 헌신과 수고가 필요한 겁니다. 수많은 방해를 뚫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이 필요한 거죠. 저는 이걸 그리스도인의 야성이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야성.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거 말이죠. 아주 극심한 방해가 있어서 오늘 돌 한 개를 쌓아 올린다고 할지라도 그 한 개의 돌을 쌓아 올릴 수 있는 그런 야성. 여러분, 그게 우리에게 점점 사라져간다는 게 문제입니다. 조금만 수고스러우면, 조금만 힘들면 다 뒤로 주춤거리고 못하겠다고 말하고.
저는 그래서 기도합니다. 이 야성이 사라지지 않기를요. 어떤 상황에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한 손에 쟁기를 들고 한 손에 창과 검을 들고서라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이 비전을 향해 나가야 된다고 하는 그걸 향해서 오늘도 내일도 그렇게 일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모습을 우리 모두가 배워야 하고 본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 달린 것처럼 기도하라. 모든 것이 너에게 달린 것처럼 일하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말인 것 같아요. 모든 게 하나님께 달려있는 것처럼 기도하고 모든 게 내게 달려있는 것처럼 일할 수 있어야, 그래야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상만으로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고 우리의 수고 헌신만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두 가지가 다 필요하다는 걸 기억하면서 이 하루도 우리에게 모든 것이 하나님께 달려있는 것처럼 기도하는 이 새벽이 되시길 바라고, 이곳을 나가서 세상으로 나아가시면 모든 게 내게 달린 것처럼 일하는 그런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느헤미야는 신앙적인 격려와 권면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유일한 주가 되십니다. 우리가 오직 두려워해야 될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싸우실 것입니다라고 하는 이 신앙적인 격려가 느헤미야에게 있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격려가 필요합니다. 지지가 필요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의 입술에 이 신앙적인 격려와 그리고 지지가 날마다 우리의 입술 가운데 충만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의 서로를 향해서, 내 주변에 있는 함께 있는 우리의 교우들을 향해서, 구역의 식구들을 향해서, 우리의 공동체의 식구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시며 당신의 모든 것들을 대신해서 싸우실 것입니다라고 신앙적인 격려와 지지를 보낼 수 있는 복된 하나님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가 일할 때는 정말 이 모든 일이 내게 달린 것처럼 열심히 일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 목표를 주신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 하나님 달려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수많은 방해가 우리 앞에 다가온다 할지라도 한 손에 쟁기를 들고 한 손에 창과 검을 들고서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목표를 향하여 달려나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극심한 방해가 우리 앞에 다가온다 할지라도 그것을 향하여 정면으로 우리가 뚫고 나아가며 오늘 한 개의 돌을 쌓아 올린다고 할지라도 그 한 개의 돌을 쌓아 올리고자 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의 야성을 잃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교우들을 축복하셔서 하나님, 우리 교우들의 이 하루의 모든 삶을 주께서 인도해 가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때때로 하나님, 우리의 삶에 많은 방해들이 찾아옵니다. 많은 어려움들이 찾아옵니다. 때로 하나님, 그것들이 우리를 낙심케 합니다. 하나님, 왜 내게 이러한 일이 일어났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그 모든 어려움과 그 모든 방해 앞에 좌절하고 넘어질 때 하나님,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느헤미야를 감동하셨던 것처럼 우리들도 감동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그 음성이 우리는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주여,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손을 붙잡아 일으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싸우실 거라고 하는 그 음성 우리가 듣고 힘차게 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교우들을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주여, 우리 교우들을 꼭 붙잡아 주시고 그 품에 꼭 안아주시고 다시 새 힘을 공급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교우들의 모든 이 하루의 시간과 만남을 주께서 놀랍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사랑하는 우리 교회를 주께서 이끌어 주시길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 이 모습 이대로 하나님의 우리 교회가 이와 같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신앙적인 격려와 지지가 넘쳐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악한 마음들과 악한 말들과 악한 생각들 다 내려놓게 도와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신앙적인 격려와 지지로 하나님의 이 공동체가 차고 넘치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주여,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입술을 주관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 이 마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헌신하고 수고하고자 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또한 넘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목표를 향하여 열심히 달려나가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에게 이 교회를 허락하신 그 목표, 영혼 구원의 아버지 놀라운 그 목표와 빛과 소금으로서 이 세상에 아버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밝히 드러내라고 하신 그 사명을 우리가 감당하는 교회로 세워져 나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가 힘과 그리고 능력과 우리의 모든 시간을 주께 드릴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 하루도 우리 교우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우리 교우들의 삶을 반석 위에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눈동자같이 세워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상은 아버지 하나님 이곳과 같지 않습니다. 세상은 전쟁터입니다. 하나님, 이곳을 벗어 세상으로 나아가는 그 순간 하나님, 우리 교우들은 전쟁터로 나아갑니다. 주님, 그곳에서 우리 교우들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그 삶의 현장 가운데서 그 치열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현장 속에서 우리의 교우들을 지켜주셔서 신앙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우리 교우들이 이 밤, 우리가 이 늦은 밤을 맞이할 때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셨다 고백하며 잠들 수 있는 감사함의 하루를 마칠 수 있는 복된 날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나라 지켜주시고 우리나라의 하나님 모든 분야 가운데 하나님이 늘 함께 하셔서 산적해 있는 많은 문제들이 잘 해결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하오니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 모든 것들을 선하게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을 지켜주시고 이 하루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평화를 주신 하나님께서 이 땅의 평화를 영원토록 영원토록 있도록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니 평화롭게 하시고 사랑으로 공의로 충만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나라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환우들을 기억해 주시기 원합니다. 그들을 찾아가 주시옵소서. 그들을 만나 주시옵소서. 그들의 아버지 하나님 그 병든 육신에 하나님께서 손을 얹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한 말씀이면 모든 것이 충분한 줄 믿습니다. 일어나, 일어나라, 눈을 떠라, 그 모든 질병은 떠나가라 하신 그 한마디의 말씀으로 하나님 깨끗하게 나음을 입게 될 줄로 믿사오니 주여 그 영혼들 찾아가셔서 한 말씀만 해 주시옵소서. 한 번만 그 위에 손을 얹어 주시옵소서. 깨끗하게 고침받고 나음받는 역사가 이 하루 가운데 일어나기를 간절히 기도하오니 주께서 우리 교우들을 고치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탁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